민주주의 국가는 국민들의 자유와 이 주권이 보장되는 나라입니다. 우리가 함부로 국가 권력이나 기타 세력에 의해서 우리의 자유권이 침해될 수 없는 나라가 민주주의 국가입니다. 그런데 제가끔 자유대로만 행동하면 나라의 질서가 무너집니다. 이럴 때 무엇으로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질서를 유지하느냐? 이것은 적법하게 형성된 공권력입니다. 불법으로 시위를 하고 기물을 부수고 사람을 상해하는 이러한 난동이 벌어졌을 때 이것이 국가 공권력에 의해서 엄정하게 처리가 되지 않는다면 자유민주주의 국가는 존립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은 엄연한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고 그 어느 때보다도 자유를 만끽하는 시절입니다. 그런데 이 자유민주주의 국민의 합의된 이 제도 자체를 부정하고 북한의 세습 공산 독재를 찬양하고 정부를 폭력으로 엎어버리는 그런 세력들에 대해서 정부가 단호하게 대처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지켜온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나갈 수가 없고 우리 자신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가 없고 국가의 안보도 무너지고 맙니다. 그런데 우리가 유감스럽게도 이명박 정부 들어선 이후에 다른 여러 가지 좋은 점도 있지만은 이 불법 난동 시위나 폭력 행사에 대해서 국가의 공권력을 엄정하게 집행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는 것이 심히 유감스럽습니다. 시간이 주어진다면 제가 1996년 한총련 난동 사태 때 어떻게 정부에서 처리했는가 하는 예도 들고 싶습니다만 오늘은 그 얘기를 하는 자리가 아니고 제가 나설 자리도 아니기 때문에 그러한 이야기는 뒤에 기회 있으면 드릴 수 있도록 하고, 오늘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만약 정부가 공권력을 제대로 행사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우리 국민들이 일어나서라도 질서를 바로잡고 자유를 보장하는 세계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이러한 운동을 하는 이 마당에서 우리의 천병 노릇을 하고 파수대 노릇을 하고 있는 분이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김동길 교수님과 조갑제 선생이십니다. 이 두 분의 생명을 건 용기를 찬양하고 부산을 찾아주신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우리 열심히 정치합시다.